엘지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코드제로 A5 에이에스 오이칠에이치에이는 가벼운 무게와 강력한 흡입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특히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아 청소가 힘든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직관적인 버튼 조작으로 복잡한 사용법 없이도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또한 이 in 일 파워 물걸레 흡입구 덕분에 먼지 흡입과 물걸레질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청소 효율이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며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엘지 코드제로 에이 파이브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여러분의 청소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